안녕하세요. TJ 스트렝스 이태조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훈련 영상을 올린 게 근 6개월 정도가 된 것 같은데요. 우선 제 훈련 영상 전에 제 근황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저는 근 5개월 전부터 바벨 브리게이드라는 파워리프팅 짐에서 운동을 하고 있고요. 이곳은 남녀 불문하고 스트렝스에 푹 빠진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만큼 정말 어마어마한 괴수들이 많은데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파워리프터들도 볼 수 있고 또 운이 좋으면 이런 사람들에게 조금의 교육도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또 모두들 안전에 굉장히 민감하다 보니까 뭔가 불안한 모습이 보이면 이렇게 발벗고 달려가서 도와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의 PR이 성공하면 모두 다 같이 축하해주기도 하고, 정말 스트렝스 훈련의 최적의 장소고요. 요즘 정말 즐겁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종 훈련을 하다 보면 여성분들이 저와 거의 비슷한 중량으로 훈련하는 모습을 보기도 하고요. <laughs> 아무튼 저는 이렇게 자극받으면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고요. 오늘 훈련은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진행을 했고, 데드리프트, 그리고 스쿼트 보조, 그리고 데드리프트 보조, 이렇게 세 가지 운동을 실시했습니다. 많이들 제가 바벨이랑 플레이트를 어떻게 옮기는지 궁금해 하시던데요. 이렇게 옮깁니다. 이렇게 플레이트와 바벨을 옮겨서 운동을 하고 있고요. 그동안 훈련 영상을 안 올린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laughs> 늘 똑같이 운동을 했기 때문에 그동안 훈련하는 영상은 계속 찍고 있었는데 막상 올리려고 보니까 <laughs> 이걸 내가 굳이 올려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동안은 제 일상과 제 운동에만 집중을 했었고요. 강좌 영상이나 일상 영상도 찍어서 올리고 싶었지만 그걸 촬영하고 편집하기에는 시간이 조금 빠듯해서 올리기가 힘들었었고요. 그동안 TJ 스트렝스 4주 훈련 프로그램 그리고 531 프로그램으로 쭉 훈련을 해왔었는데 근 4개월 전부터 제 훈련 프로그램을 완전히 바꿨어요. 테스트하는 시간이 나름 필요했었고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돼서 여러분들께도 조금이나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편집하고 있어요. 최근에는 마이크 턱셔러와 그 친구들이 함께 만든 RTS 프로그램으로 훈련을 실시하고 있고요. 마이크 턱셔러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이 영상에서 보시는 이분이고요. 파워리프터로서도 상당히 성공하신 분이고 엘리트 수준을 넘어서는 선수들도 상당히 많이 배출해낸 코치기도 하고요.
다만 이 RTS 훈련에 관한 내용은 이 영상에서는 자세하게 다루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아마 강좌식으로 영상을 따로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마도 다음으로 제작하는 영상은 이 내용을 주로 다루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조금의 맛보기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편에서는 말이 조금 어려워도 그냥 감만 잡으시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왼쪽에 보고 계신 표가 오늘 제 훈련 루틴과 또 이 훈련에서 사용하고 있는 사이클들이고요. 저는 오늘 훈련 이후에 이사 문제로 인해서 거의 2주간 훈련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두 사이클을 선택해서 피로도를 최대한 쌓을 생각입니다. 운동 자각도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 훈련 루틴을 보시면서 저 골뱅이 뒤에 숫자가 조금 아리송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RPE, 즉 운동 자각도에 대해서 조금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운동 자각도는 최대 심박검사와 VO2max 테스트 등과 더불어서 운동검사 및 처방에서 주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트레이너에게 PT를 받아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훈련자 자신이 운동을 하면서 느끼는 운동 강도를 주관적으로 수치화해서 표현할 수 있게 한 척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표적인 RPE 스케일이 몇 개 있긴 하지만 저는 제 훈련에서 지금 보시는 이 RPE 스케일들이 아닌 마이크 턱시라가 직접 만든 RPE 스케일을 사용하고 있고요. 다른 자각도들과 마찬가지로 숫자가 높을수록 운동 강도가 높다는 뜻이고요. 반대로 낮을수록 운동 강도가 낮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만약에 제가 110kg 벤치프레스를 3번 한다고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해보자고요. 그리고 벤치프레스를 수행을 했는데 마지막 세 번째 반복에서 스스로 몸으로 느끼고 있는 거죠. 아, 이거 내가 딱 3번 채우면 네 번째는 아예 들질 못하겠는데 세 번째가 내 한계다. 이렇게 되면 운동 강도가 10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세 번째 수행을 했을 때 아, 이거 한 번 더 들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 제가 느낀 운동 강도는 9가 되는 거고요. 조금 이해가 가시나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RTS 훈련 방법에 관한 영상을 촬영할 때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왼쪽 표 참고하시면서 제 훈련 영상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웜업을 하면서 제 오늘 컨디션에서 3회 반복 RPE 8에서 9에 해당하는 훈련 중량을 찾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보시는 166kg 1회를 들었을 때 아, 여기서 10kg 정도를 더 추가하면 RPE 9에 해당하는 중량이 나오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초기 중량으로 175kg을 선택하여 실시했습니다. 역시 예상대로 RPE 9에 해당하는 강도로 느껴졌고요. 이때까지 걸린 시간이 총 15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3회 반복 사이클로 10% 정도의 피로도를 쌓을 예정이기 때문에 중량을 10% 떨군 중량인 166kg을 훈련 중량으로 설정을 했고요. 이제 15분 안에 제가 166kg으로 RPE 9에 도달할 때까지 세트 수를 진행하게 될 겁니다. 지금 첫 번째 세트 166kg 진행하는 중이고요. 이번 세트에서 제가 느낀 강도는 8, 즉 마지막 반복 후에 2에서 4회를 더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강도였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세트 시작까지 휴식 시간은 3분을 주었고요. 이번 세트에서 느낀 강도 역시 8, 2회 정도를 더 반복할 수 있는 그런 강도였어요. 다음으로 세 번째 세트, 이번 세트도 휴식 시간은 3분을 주었고요. 제가 훈련 시 느낀 강도는 RPE 8.5, 즉 어중간하게 1.5개 정도를 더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강도였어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세트, 조금 지친 상태이기 때문에 휴식 시간은 4분을 주었고요. 제가 느낀 강도는 RPE 9, 이 말인 즉 제가 3회 반복 사이클에서 계획한 피로도를 전부 채웠다는 뜻이고요. 3회 반복 사이클은 여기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원래대로라면 데드리프트 훈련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운동으로 넘어갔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기 때문에 2주간 훈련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피로도를 조금 더 쌓기 위해서 데드리프트 한 사이클을 더 선택해서 훈련하기로 했습니다. 다른 사이클론 speed work-up을 선택해서 실시하였고요. Speed work-up이라 하면 RPE 7에서 8에 해당하는 낮은 강도인데요. 최대 힘을 냈을 때 자신이 고중량에서 움직일 수 있는 바벨 속도보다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는 가벼운 강도를 사용한 훈련이고요. 2회 반복 RPE 7로 시작해서 8까지 끌어올린 후에 9에 도달했을 때 speed work-up은 마무리가 됩니다. Speed work-up의 총 운동 시간은 10분으로 제한을 하였고요. 매 세트당 휴식 시간은 1분으로 제한을 했습니다. 현재 143kg 다섯 번째 세트 진행 중이고요. 이제 speed work-up 2회 반복 여섯 번째 세트 진행하고 있고요. 이때 제가 느낀 강도가 RPE 9, 즉 한 번 더 들면 못 들겠다 정도의 강도로 느껴졌고 RPE 9에 도달하였기 때문에 speed work-up 사이클도 마무리되었습니다. 방금 전에 데드리프트 운동을 마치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고요. 이제는 박스 스쿼트를 진행할 차례입니다. 평상시 박스 스쿼트를 실시할 때는 둔근을 사용하기 위해서 최대한 발 스탠스를 넓게 잡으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오늘은 둔근을 굉장히 많이 사용한 상태이기 때문에 대퇴사두를 집중하기 위해서 평상시 스쿼트 스탠스로 실시를 했고요. 훈련 사이클은 강도를 조금 낮추고 볼륨을 조금 올리기 위해서 speed work로 두 사이클을 이어서 진행했습니다. 이번에는 초기 중량을 찾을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훈련 시간을 20분으로 제한해서 실시했고요. 휴식 시간은 1분 이내로 쉬어주었습니다.
중량 선택과 훈련 진행은 앞서 설명드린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명은 제외하도록 하겠고요. 이번에는 박스 스쿼트에 대해서 조금 더 부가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박스 스쿼트인데요. 이 운동은 웨스트사이드 바벨에서 유명해진 운동이고요. 파워리프팅에서 포즈 스쿼트와 함께 바닥 자세 스트렝스를 키우기 위해서 많이 사용하는 운동이고요. 현재도 굉장히 많은 파워리프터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고요. 박스 스쿼트의 가장 큰 장점을 뽑으라면 빠른 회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훈련 빈도는 훈련 강도와 마찬가지로 스트렝스 발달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일반 스쿼트 대비 빠른 회복은 매우 큰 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조금 떠들다 보니까 어느덧 박스 스쿼트 훈련이 끝났네요. <laughs> 여러분들께서 아직까지 박스 스쿼트를 해본 적이 없는 분이 계시다면 한 번쯤 시도해볼 만한 운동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이날의 마지막 운동인 good morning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본 운동을 위해서 웜업을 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지금 웜업을 하고 있는데 조금 애를 먹는 게 보이죠? 그 전에 너무 지친 상태라서 집중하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웜업을 마치고 지금 첫 번째 세트 84kg 5회 반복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세트를 마치고 나서 편두통이 살짝 오는 게 느껴져서 바로 운동을 첫 세트만 마치고 종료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부상 없이 훈련 잘 마무리했습니다. 뭔가 이번 편 제 코멘트는 전체적으로 조금 어려웠던 것 같은데요. 그 점 조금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제 근황과 현재 제가 하고 있는 훈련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고요. 앞으로 제가 하고 있는 RTS 훈련 방법에 대한 영상도 제작 준비 중이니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미 구독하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하기 버튼 누르시면 제 채널에 조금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아시죠 여러분? 항상 잘 먹고 잘 쉬고 열심히 들자고요. 지금까지 TJ 스트렝스 이태조였습니다.